칼을 갈라 유치환. 고열과 자신의 탐욕에 여지없이 곤조 풍화한 넝마의 거리. 모두가 헉이 걸린 계산이같이 붐벼 나는 속을 칼가시오 칼가시오 한 사나이 있어 칼을 갈라 외치며 간다. 그렇다. 너희 정령 칼들을 갈라. 시퍼렇게 칼을 갈아 들고들 나서라. 그러나 여기 선이 사기하는 거리에선, 윤리가 폭행하는 거리에선 칼은 깍두기를 써는 것밖에는 몰라. 칼은 발톱을 깎는 것밖에는 감쪽같이 몰라. 환도도 비수도 식칼처럼 값없이 버려져 녹슬거니 그 환도를 찾아갈라, 비수를 찾아갈라, 식칼마저 모조리 시퍼렇게 내다갈라. 그리하여 너희들 마침내 이같이 기갈들어 미치게 한 자를 찾아, 가인을로 뒤집히게 한 자를 찾아 손에 손에 그 시퍼런 날들을 들고 계산이같이 덤벼 남 나의 어느 모가지든 닥치는 대로 콕콕 찔러 항오리 품어나는 그 새빨간 선지피를 휘강이같이 희대고 들이켜라는데, 그리하여 그 목마른 기갈들을 죽이라는데, 가인 울린 허망들을 채우라는데, 그러나 여기 도둑이 도둑 맞는 처자에선, 대낮에도 더듬는 무리들의 처자에선 이 구원의 복음은 도무지 팔리지가 않아. 칼가시오 칼가시오 사나이는 헛되이 외치고만 간다.